안녕하세요, 리상입니다. 저는 오늘 미니쿠퍼 5도어 차량을 준비했는데요. 제가 이 차량을 왜 준비했냐, 과연 이 미니쿠퍼, 이 작은 차량도 차박이 가능할까, 이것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직접 오늘 테스트를 해보러 나왔습니다. 함께 따라가 보시죠. 여기 뒷부분을 쭉 빼서 여기 안쪽 구석 끝까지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올려주고요. 그럼 딱딱 됐죠? 펼쳐주면 이 뒷부분이 일단 평탄화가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의자를 왼쪽도 올리면 넘어가고요. 여기 딱 올리라고 딱 준비가 돼 있죠, 부분이. 이렇게 하면 일단은 평탄화가 완성됩니다. 일단 앞열에 운전석 의자와 조수석 의자 최대한 앞으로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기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시트도 최대한 앞으로 당겨줍니다. 최대한인 것 같아요 지금. 자, 여기 1열과 2열 사이에 빈 공간이 여기 보이잖아요. 여기 빈 공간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, 제가 이 공간을 채울 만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바로 놀이방 매트입니다. 쿠팡에서 쉽게 2만원대에 구매했고요. 어떻게 제가 빈 공간을 메울 수 있는지 한쪽을 끼운 다음에 여기 라운드를 그려가지고 수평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. 수평을 맞춰줬고 일자가 맞나 안 맞나 조금 더 당겨야 될 것 같네요. 조금 더 당기고 이쪽도 당기면은 오, 내려가지 않아요. 좋습니다. 일단 이거 놀이방 매트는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. 평탄화를 맞췄으면은 이제 단차가 발생하지 않았잖아요. 그냥 자기는 힘드니까 자충 매트를 준비했습니다. 이 상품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2만원대에 구매했습니다. 한번 깔아 볼게요. 이거 원리는 이렇게 쭉 펴주시고 맞게 펴주신 다음에 구멍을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바람 소리 여기 한번 마이크로 해보겠습니다. 바람이 저절로 들어가요. 어느 정도만 놔두면 됩니다. 이렇게 열어놓고 놔두면은 아주 평평하게 두 곳을 열면 더 빠르겠죠? 그럼 제가 한번 안에 들어가서 누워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오, 일단 일자는 정확하게 맞네요. 근데 다리 한번 찍어주시죠. <laughs> 이게 뭐지? 이건 이따가 어떻게 누우면은 일자로 잘 수 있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고, 잠깐만. 이러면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다리를 걸친다든지, 오, 여기로 하면은, 잠깐만. 이거 닫아도 될 것 같아. 길이가 여기니까. 여러분들, 제가 실제로 지금 자보진 않았고 촬영을 위해서 약 1시간 동안 minicooper 안에서 생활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, 이 차는요, 전체적인 총평으로는 차박용 차는 아니다. 어쩔 수 없이 이 차로 차박을 해야 되는 분들은 제가 구매했던 상품들 참고하고 충분히 잘 수는 있는데, 여기 다리를 놓고 잘 경우에 좀 불편함이 있었고요. 183인 제가 중간에 다리를 뻗고 누워도 어느 정도 좀 불편한 느낌은 좀 듭니다. 근데 여성분, 약 165 이하의 여성분이라면 한 분 정도는 편하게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분들한테는 비추천, 여자분들한테는 추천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리상이었고요. 앞으로도 많은 차로 차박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다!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모두 감사드립니다. 근데 저는 댓글이 좀 더 크게 힘이 되더라고요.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